자, 그럼 이제 챗지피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챗지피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어, 오픈 에이아이에 의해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천십칠 년도에 발표된 구글의 트랜스포머 알고리즘을 사용하고요. 자, 지피티라는 용어 자체는 뭐 Generative Pre-trained, 미리 학습된 트랜스포머 모델이다라는 첫 글자를 따서 지피티고, 현재 우리가 무료로 오픈되어 있는, 어, 사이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GPT 버전 삼 점 오입니다. 음. 자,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챗지피티가 이제 대중적으로 공개됐는데, 실질적으로 그 전에 몇 년 전부터 GPT 일, GPT 이 버전으로 조금씩 계속 연구를 해왔어요. 그리고 이게, 아, 이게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 싶었을 때 이제 대중적으로 오픈을 했고, 이게 우리가 이천십육 년도에 이세돌과 알파고의 대결처럼 이렇게 대중이 쉽게 사용할 수 있게 오픈되었을 때 이게 상당히 이제 파급 효과가 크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그 예상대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얘기했듯이 이 지피티는 수많은 데이터를 비지도 학습으로 학습을 시키고, 그 다음에 그에 대한 대답을 계속 사람이 어, 너 대답 맞아. 아, 이건 틀렸어. 맞아. 틀렸어 하면서 강화학습을 시켜서 계속 발전시켜 나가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나오는 천칠백오십억 개의 매개 변수를 사용했다라고 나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매개 변수가 앞서 우리가 딥러닝에서 출력과 입력이 있으면 사이에 은닉층이 있다고 했어요. 자, 이 은닉층의 한 단계를 하나의 매개 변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출력과, 아, 죄송합니다. 일, 입력과 출력 사이에 들어가는 매개 변수. 물론 하나의 데이터가 출력할 때 그렇게 쓰이지는 않았겠지만 그 사이에 은닉층에서 은닉층과 은닉층 사이로 변수들이 오고 가는 그러한 것들이 이제 천칠백오십억 개가 쓰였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도 많고, 요거 최근에, 최근에 몇 달 전에는 챗지피티 사는 뭐 이조 개의 매개 변수를 쓴다, 뭐 이런 소문이 있었어요. 근데 뭐 그거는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 말고 이제는 이제 뭐 전 세계 유명한, 어, 글로벌 아이티 회사 구글, 그 다음에 페이스북의 메타 이런 곳에서도 상당히 많은, 어, 인공지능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쪽에서 나오는 새로운 기술들은 굳이 뭐 약 천칠백억 개까지 안 해도 돼. 우리는 알고리즘이 좋아가지고 뭐 사백억 개만 해도 충분히 성능이 더 좋아. 뭐 등등 하면서 매개 변수의 수가 많으면 뭐 꼭 다 좋은 건 아니고 알고리즘의 성능에 따라서 좀 매개 변수가 작아도 더 좋은 성능을 내는 그런 인공지능 기술들도 각 업체들에서 상당히 많이 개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챗지피티는 뭐 다들 이제 한 번쯤은 보셨겠지만 뭐 출시 한 달 만에 몇백만 명, 어, 두 달 만에 일억 명의 사용자를 확보해서 인터넷 기술이 등장 이후에 가장 빠른 속도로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는 저 그러한 인기를 뭐 우리가, 어, 대변하듯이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챗지피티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챗지피티는 이제 일단은 오픈되어 있고 웹브라우저로 사이트에 접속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챗 점 오픈에이아이 닷 컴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회원가입 또는 로그인을 할 수 있고, 그 회원가입을 또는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채팅을 위한 화면이 나와요. 그 밑에 우리가 검색하듯이 검색창이 나오고요. 자, 거기에서 사용 방법은 복잡합니다. 어떻게 복잡하냐? 그냥 내가 질문만 던지면 돼요. 음. 그래서 내가 로그인을 한 상태에서 질문만 던지면 그 답이 나오게 됩니다. 자, 제가 한번 테스트로 질문을 했습니다. 좀 멀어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챗지피티에서 천칠백오십억 개의 매개 변수를 사용했다는 것은 무슨 의미야? 라고 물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챗지피티가 대답을 해요. 자, 매개 변수란 모델이 학습을 통해 조정하는 가중치와 편향과 같은 모델 내부의 변수를 말합니다. 하면서 쭉쭉쭉쭉쭉 대답을 해요. 지금은 제가 그냥 캡처를 한 거지만 실제 대답은 한 글자 한 글자씩 쫙 나옵니다. 상당히 재밌어요. 자, 이게 지금 챗지피티가 왜 사람들한테 관심이 있냐 그러면, 이전에는 우리가 내가 원하는 자료를 찾기 위해서는 자, 구글이나 네이버나 다음이나 뭐 야후나 이런 곳에서 검색어를 입력하면 여러 가지 문서들이 웹사이트들이 쭉 나옵니다. 그럼 내가 거기서 일일이 하나하나 클릭해 들어가서 내용을 보고 필요한 내용 발췌하고 정리하고 정리하고 해서 하나의 문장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챗지피티는 그 과정을 알아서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글로 검색하던 사람들은 어? 이것 봐라. 어? 저쪽으로 가야지 하고 넘어가게 돼요. 자, 그러니까 기존에 어, 구글에서 웬만한 신기술이 나와도 콧방귀도 안 꼈습니다. 흥 해봐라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은 챗지피티가 나오고 나서는 구글도 깜짝 놀라서 뭐 코드 레드니 뭐니 하면서 어, 뭐 <laughs> 발, 발등에 불 떨어진 것처럼 많이 지금, 어, 인공지능 연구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먼저 트랜스포머를, 어, 만들어서 배포를 했는데, 발표를 했는데, 오히려 다른 회사에서 그걸 통해서 더 유명한 서비스를 만들어낸 거죠. 자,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자, 왼쪽이 구글로, 물론 검색어는 유사하지만 조금 달라요. 자, 왼쪽은 구글에서 자, 인공지능이 적용된 사례라고 검색했습니다. 그럼 쭈루룩 나옵니다. 쭈루룩 나오는데 내가 일일이 하나씩 클릭해보고 원하는 데이터를 다시 발췌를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오른쪽에 챗지피티는 자, 현대사회에서 사용되고 있는 인공지능이 적용된 기술은 어떤 것이 있어? 라고 물으니까 알아서 정리를 쭈루룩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인 검색 사이트에서 내가 어떤 자료를 찾는 시간보다 상당히 줄어들겠죠. 어. 자, 그래서 우리가 챗지피티를 쓰면 업무 시간이 상당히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아, 자, 물론 뭐 챗지피티가 완전히 만능은 아닙니다. 자, 지금 현재, 어, 오픈된, 어, 챗지피티의 버전 삼 점 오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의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된 결과예요. 그 얘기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온 새로운 정보는 챗지피티가 알 수 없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리고 학습된 데이터의 정보 양에 따른 편향성이 있다. 자, 요것은 뭐 챗지피티뿐만 아니라 모든 인공지능 모델에 해당되는 건데요. 자, 인공지능 모델은 어떤 데이터를 학습한다고 했습니다. 자, 만약에 내가 축구선수예요. 축구선수인데 연습을 할 때 발로 차는 것도 연습해야 되고 머리로 오는 것도 헤딩도 연습해야 되는데 계속 하루 종일 헤딩만 연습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 공이 날아올 때 머리로 날아온 것은 잘 할 수 있어요. 근데 연습량이 부족한 발로 오는 공은 찰 수가 없습니다. 자, 인공지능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예를 들어 앞서 고양이, 강아지 같은 경우 강아지 데이터가 백 개고 고양이 데이터가 두 개다. 자, 그러면 대부분의 동물을 강아지로 인식해 버립니다. 그래서 편향된 데이터에 따라서 결과도 편향될 수가 있고, 자, 그것은 챗지피티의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가 쓰였는지 모르지만 이제 그런 편향된 결과를 얘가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잘못된 정보가 생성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뭐 이건 일반적인 데이터이기 때문에 지역과 문화, 현재 내가 처한 상황을 고려하지 않는 일반적인 대답만 해줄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출처나 저작권 이런 정보에 대한 신뢰성이 이제, 어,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전문가가 그 내용을 한 번 더 검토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 있는 거, 어, 답 났다고 그대로 베껴서 보고서에 넣었다가는, 어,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하는 답을 얻기 위해서는 좀 더 질문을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서서 제가 자, 일반, 어, 자, 구글에서 검색할 때는 어, 인공지능이 적용된 사례 이렇게 했지만 챗지피티에서는 현대사회에서 사용되고 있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현대사회라는 새로운 데이터를 더 주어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챗지피티가 대답을 하기 위해서 그 대답의 범위를 줄여줄 수 있도록 좀 더 구체적이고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조금 더 제공을 해줘야 얘가 조금 더 정확한 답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챗지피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답을 하기 위해서는 역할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자, 지금부터 역할놀이 하자, 롤플레잉 하자. 자, 너는 오십 대의 역사학자고 나는 열일곱 살의 학생이야. 자, 이 상황을 가정하고 질문을 하면 얘는 역사학자인 것처럼 대답을 해줍니다.
자, 물론 모든 대답이 다 완벽하진 않아요. 제가 테스트로 그와 같은 상황을 만들고 너 당신의 나이는 몇 살이야 물으니까 갑자기 이럽니다. 아, 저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로봇이고 어쩌고 저쩌고 합니다. 그건 제가 원하는 대답이 아니죠. 그래서 다시 얘기했습니다. 아니 아니 지금 우리는 역할놀이 하고 있어. 넌 지금 오십 살의 역사학자야. 앞으로 내가 너 나이를 물으면 오십 살이라고 대답해야 돼. 하니까 알았대요. 그래서 다시 물었습니다. 어, 몇 살이에요? 그러니까 어, 저는 오십 살의 역사학자이고 다년간 역사를 공부한 어쩌고 저쩌고 또 이런 대답을 해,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이 틀렸다고 해서 어, 어, 얘가 답을 잘못하네 라고 하지 말고 다시 재조정, 즉 강화를 통한 재조정, 재조정 질문을 통해서 원하는 대답을 계속 낼 수가 있는 거죠. 자, 물론 이것도 하나의 세션입니다. 내가 새로 고침한다든가 세션을 지우면 이전 데이터는 날아가고 다시 처음부터 질문하는 상황이니까 그런 것도 고려해서, 어, 챗지피티를 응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그 대답은 무조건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고 좀 전문적 지식을 검토해 볼 필요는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챗지피티로 할 수 있는 일, 어, 다양합니다. 일단은 질문만 던지면 대답을 하니까 사용법이 단순할수록 그만큼 응용하는 것도 상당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뭐 글쓰기, 소설, 연설문, 방송 대본 등등 뭐 스크립트하고 뭐 정보 검색 추천도 하고 아이디어 도출도 하고 뭐 영어 문법 이런 것도 잡아주고요. 자, 프로그래밍 언어도 내가 원하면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우리 사무용 프로그램의 어떤 식도 만들 수가 있고 번역 당연히 되고 음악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아, 이제 인공지능은 창의적인 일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내용이 들어가요. 자, 뭐 세계 경제 포럼이나 제가 작년이나 올 초까지만 해도 학생들한테 수업할 때, 자, 지금 제사 차 산업혁명이 이루어지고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되면 없어질 직업들 그러면서 의사, 판사, 변호사, 회계사, 뭐 텔레마케터 쭉 내립니다. 그 다음에 살아남을 직업 하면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창의적인 직업, 뭐, 어, 화가라든가 소설가라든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는 그 수업 내용도 바뀌어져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앞서서 제가 아이로봇이라는 영화에서 상당히 재밌었던 부분이 있었다고 했는데, 이제 그 내용이 뭐냐면, 제가 이제 이 강연을 준비하면서 그 영화를 다시 한번 조금 검토를 했어요. 어, 그리고, 어, 디즈니 플러스, 어, 그 디즈니 플러스에서 서비스하는 아이로봇의 기준으로 이십구 분에서 삼십 분쯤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인공지능 로봇 써니가 윌 스미스 잡혔어요. 그래서 경찰서에서 취조를 하죠. 취조를 하는데 뭐 말다툼을 하다가 윌 스미스가 묻습니다. 야, 니, 니는 그러면 심포니 작곡할 수 있어? 니 명화를 그릴 수 있어? 이렇게 나무라죠. 그러니까 인공지능 로봇 써니가 윌 스미스를 바라보면서 딱 한마디 합니다. 자, 뭐라고 했을까요?
음. 자, 영어로 하면 Can you? 어, 너는 할 수 있냐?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윌 스미스가 표정이 일그러집니다. 생각해보니까 자기도 못하거든. 자, 우리가 그 컴퓨터를 하는 사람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인공지능이 아무리 발전해도 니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창의적인 건 못해 라고 그렇게 아래로 봤는데, 생각해보니까 나도 못하는데, 나도 그림 잘 못 그리는데, 물감 갖다 준다고 누구나 명화를 그릴 수는 없는데, 인간 전체가 중에서도 특정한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를 인간 전체가 다 할 수 있다고 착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는 야, 니는 그림 못 그리잖아 하고 구박했던 인공지능이 이제는 모든 인공지능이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챗지피티가 그리는 건 아니에요. 그 인공지능 생성형 이미지를 그려주는 많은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 미드저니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서 생성해서 그린 그림이 디지털 미술대전에서 대상까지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리지 않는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이 미술대에서 상을 받는 어, 그런 일이 지금 이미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많은 학교, 많은 나라에, 많은 나라의 많은 학교에서 학생들이 레포트를 어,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내고 있다. 그래서 논란이 있고, 어떤 소설 사이트에서는 사람이 소설을 쓴 게 아니라 챗지피티가 쓴 소설을 통해서 자꾸 출품하니까 아, 더 이상 인공지능이 쓴 소설 안 받아, 이렇게 어, 공지를 하는 사이트도 있고요. 그리고 책도 쓴다고 했잖아요. 제가 어, 지금 이전에 이제 그래도 어, 인터넷만 뒤져갖고는 좀 정보가 부족해. 그래서 검, 교보문고 검색에서 챗지피티를 검색하니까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한 열 몇 건을 사가지고 읽어봤는데, 어, 뭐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 내용이 비슷비슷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는 대부분이 그냥 챗, 지, 제가 한 것처럼 질문하고 챗지피티한테 질문하고 질문된 내용을 그대로 캡처해갖고 한 책의 반이 그런 식으로 구성됐더라고요. 아, 그러면, 아, 이렇게 하면 나도 책 금방 쓰겠는데, 어. 제가 이제 놀랐던 게, 보통 책, 쓰, 어, 책 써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책을 쓰는 데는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려요. 원고 집필하는 것도 그렇고 편집하는 것도 그렇고 출판해서 책으로 나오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챗지피티가 작년 십이월에 나오고 일, 이월 한두 달 안에 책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집니다. 자, 이것도 새로운 변화 같아요. 물론 그 책의 내용이 작가의 고민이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챗지피티의 사례들만 쭉 나열해도 책 한 권이 나오니까. 그래서 뭐, 어, 그분들 작가들을 비난한 건 아닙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도 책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더라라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는, 어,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인간만이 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도 인공지능, 어, 그리고 챗지피티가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지금 우리는 자꾸 챗지피티, 챗지피티 하지만 요거는 일종의 보면 브랜드죠. 자, 오픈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앞서 얘기했던 구글, 페이스북, 중국의 바이두, 우리나라의 네이버 이런 회사에서도 상당히 많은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고 그걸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나중에 한번 예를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챗지피티를 응용한다. 제가 지금 우리가 이 통계 아카데미라서 통계 관련된 내용을 좀 해야 되는데, 제가 뭐 통계에는 그런 깊은 지식이 없어서 제가 제 전공이 이제 학습 상황에서 이제 어떤 그 이용할 수 있느냐는 것을 좀 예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수업, 하나의 수업을 하려면 수업 전에 준비해야 될 거, 수업 중에서도 계속 피드백을 받아야 되고 수업 후에 관리를 하고 또 학생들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단계 안에 안에서 많은 부분들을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프로그래밍 수업을 한다고 하면 파이썬 프로그램 수업의 학습 목표, 학습 목표 이런 거 쓰잖아요. 그러면 학습 목표 쓰는데도 아, 고민을 많이 합니다. 아, 이 프로그래밍 언어는 뭐 전 세계에서 점유율이 가장 높고 인공지능이나 이런 데 쓸 수가 있고 많은 어, 서드 파티 프로그램을 연결할 수 있고 등등을 고민해서 써야 되는데 그냥 물어봤습니다. 자, 파이썬 프로그램 수업에 대한 학습 목표를 알려줘 하니까 일, 이, 삼, 사, 오 하면서 주르륵 씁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고민하면서 써야 될 내용들을 얘가 그냥 해결해 주는 거죠. 물론 이 내용은 제가 다시 한번 수정을 해야겠지만 제가 한 시간 고민해서 쓸 거를 오 분이면 다 끝낼 수 있는 업무 속도를 상당히 줄어들 수 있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파이썬 프로그램, 한국인의 만 나이를 계산하는 파이썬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니까 쭈르륵 만들어줍니다. 자, 이 코드를 그대로 파이썬, 어, 인터프리터에 넣으니까 동작을 정상적으로 동작을 해요. 자, 하지만 문제는 있었습니다. 문제는 뭐냐? 한국의 만 나이는 우리가 이제, 어, 세는, 세는 나이랑 다르고 지금은 우리가 만 나이로 다 이제 바뀌고 있지만 그 만 나이가 세는 나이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그 만 나이에 대한 개념이 조금 달라서 이제 논리적인 오류는 있었지만 문법적인 오류는 하나도 없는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더라고요. 음. 자, 그리고 뭐 그것뿐만 아니라 구글 크롬이라는 브라우저에서 확장 기능을 쓰면 단순히 내가 채팅으로 글을 쓰는 게 아니라 말로 얘기를 하면 그 음성 인식을 해서 그대로 챗지피티가 대답하고 대답한 것을 말로 해줍니다. 자, 이런 것을 잘 이용하면 우리가 학생 개인 상담에 대한 것도 어, 학생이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내가 영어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영어로 세팅을 해놓고 영어로 얘기하면 영어로 인식하고 영어로 대답해주고 그 언어 학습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여러 가지 확장 기능들도 지금 상당히 많아지고 있고, 제가 또 이 강연 준비를 하면서 힘들었던 게 어, 지난주에 이제 요 자료를 넘겼어요. 통계교육원으로. 그리고 하루하루 기사를 볼 때마다 계속 새로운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월, 오늘 십구 일인데 오월 십칠 일자에 또 오픈 에이아이에서 지금 현재 무료 버전인 오픈 에이아이 유료 버전이 있는데, 유료 버전을 쓰는 사람에게는 현재 있는 데이터를 현재 검색 사이트, 아, 죄송합니다. 우리가 일반 사이트에서 검색하듯이 최근의 정보를 검색해서 그걸 가지고 답을 해주는 그 서비스를 유료 버전에 넣었더라고요. 어. 그래서 앞서서 무료 버전인 챗지피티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의 데이터를 학습했다고 했는데, 유료 버전을 쓰면 이젠 최신의 정보도 검색해서 그것을 이용해서 답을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내용이 며칠 전에 발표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인공지능 관련 기술들은 하루하루가 새로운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책을 받아, 내가 책을 사서 보는 순간 이미 옛날 지식이 되어버리더라고요. 예전에 아이티 쪽 같은 경우는 일 년 지나면 옛날 책이다 그랬는데, 이제는 일 년도 아니고 한 달, 보름이면 <laughs> 옛날 어, 정보가 되어버릴 정도로 아주 빠르게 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료 버전에, 아, 유료 버전에 상당히 많은 이런 이제 확장 기능들을 플러그인을 넣을 수가 있고, 그 중에서 내가 필요한 플러그인을 체크 체크해서 원하는 것을 쓸 수 있다. 그렇게 좀 발표가 났습니다. 저도 아직까지 그거를 사용해 보지 못했는데 이제 조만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업무의 활용, 뭐 사용자의 지식을 보조하는 역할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앞서 얘기했듯이 전적으로 믿으면 오류가 생겼을 때 큰일 나잖아요. 그죠? 이제 윗분한테 혼날 수도 있으니까 조금 이제 문서 작성의 시간을 줄이기 위한 그런 보조 용도로 좀 쓰면 좋을 것 같고, 자, 획기적이고 창의적인 응답보다는 그냥 대량의 정보를 요약하는 비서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디지털 literacy가 된 디지털을 잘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맞춤형 업무 또는 학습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기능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당연히 이제 한계점은 이제 이거는 내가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 게 아니죠. 이제 전 세계 사람들한테 오픈된 다수의 사용자와 공동으로 사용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내 업무 환경에 맞게 딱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은 조금 어렵습니다. 물론 에이피아이를 쓰고 돈을 내고 단어 하나당 돈을 얼마씩 내면서 쓰면 자기만의 어떤 시스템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프로그램 기술이나 좀 그런 유료, 어, 또, 어, 예산에 대한 문제가 좀 들어가니까 일단은 무료 버전에서는 이제 이렇게 다수 사용하는 시스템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챗지피티가 하루에 유지되는 비용이 한 칠억 원 정도 든답니다. 예전에 볼 때는 한 일억 원 본 것 같은데 또 언젠가 칠억 원 됐어요. 그래서 당연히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데 오픈 에이아이는 수익 모델도 없었는데 어떻게 버텼느냐, 이제 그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제 지원을 한 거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지원을 하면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도 애저라는 클라우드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 에이아이 시스템이 애저라는 시스템에 들어가고, 거기에서 연간 사용되는, 월간, 일간 사용되는 비용을 당연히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로 돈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예, 예전에 맨날 일 등 하다가 구글에 밀리고 애플에 밀리고 했는데 다시 한번 또 일 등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오지 않을까 생각할 정도로 아주 상당히 공격적으로 오픈 에이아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챗지피티와 같은 대형 언어 모델을 이용한 이런 인공지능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서는 일단 돈이 상당히 많이 들고, 자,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스타트업 한번 해볼까 뛰어드는데 한 천억은 갖고 있어야 된다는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대규모 어, 사업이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사용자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당연히 속도가 떨어집니다. 물론 이 속도가 떨어지는 것은 서버 시스템을 계속 추가 증설해서 뭐 다시 빠르게 만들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 에이아이의 어떤 논리로서 우리가 해라 마라 할 수는 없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챗지피티를 써보면 어떨 때는 대답이 엄청 빠르고 어떨 때는 또 느립니다. 자, 이것도 사용자 수가 많이 모였을 때 좀 줄었을 때 그런 속도 부분이라 이제 그런 것들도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국내외 생성형 에이아이 뭐 이러한 것들을 보면, 자, 지금 오픈 에이아이에서는 챗지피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챗지피티가 하나의 브랜드고 그 대표격으로 나오지만, 이제는 이제 얼마 후면 챗지피티라는 이름은 사라질 것 같아요. 그냥 인공지능 어떤 모델 그래갖고 다양한 모델들을 우리가 골라서 쓸 수 있는 그런 시대가 곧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빙이라는 검색 사이트가 있는데, 우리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인터넷 브라우저 엣지가 구글 크롬에 밀려갖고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빙이라는 검색 사이트에 챗지피티의 기능을 넣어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챗지피티는 이천이십이 년 이전의 데이터만 가지고 하는데, 빙에서 똑같이 채팅 기능을 이용하면 최신의 정보를 검색해서 답을 해줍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빙이 먼저 그런 기능을 넣었고요. 앞서 얘기했던 챗지피티의 유료 버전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구글에서도 야, 우리가 질 수가 없다. 그래서 바드라는 시스템을 또 내놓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바이두, 뭐 네이버 이런 곳에서 냈는데, 다른 거는 제가 사용을 못 해봤고 세 개를 한번 어, 챗지피티와 빙, 바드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자, 제주도 삼 박 사 일 여행에 대해서 계획을 짜줘. 그러니까 챗지피티 지금 쭉 나옵니다. 자, 빙은 그러면 막 검색을 해요. 사이트를 검색해갖고 검색된 결과를 가지고 쭉 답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구글 바드도 답을 쭉 해줘요. 근데 두 개는 답을 할 때 한 자씩 착착착착착 나옵니다. 근데 구글 바드 같은 경우는 한 번에 탁 나오더라고요. 뭐 그런 차이는 뭐 큰 의미는 없는데 내용이 유사하지만 조금씩 다 달라요. 음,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여러 개의 서비스가 나오면 하나만 보지 말고 여러 개를 같이 사용해 가면서 비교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챗지피티의 내용이 조금 더 정갈하다고 해야 되나? 표현이 조금 더 풍부하고 조금 인간 언어에 가깝게 그렇게 표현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차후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앞서 얘기했던 데이터의 기간을 테스트하는 질문을 해봤어요. 현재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물었습니다. 자, 챗지피티는 이천이십이 년 이전이니까 그 이전을 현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전 정부의 대통령 이름을 지금은 누구 대통령입니다라고 나왔어요. 근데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에서는 똑같은 질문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하니까 이제 지금 현재의 정보를 검색해서 지금 현 정부의 대통령 이름을 딱 이렇게 내더라고요. 어. 자, 그 다음에 구글 바드는 자, 현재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하니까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은 뭐 수요일입니다. 말도 안 되는 대답을 하더라고요. 어. 근데 웃기는 건 이것도 제가 앞서 봤던 제주도 이박 삼일 여행 그 다음에 바로 질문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것은 내 질문을 바로 이해하고 거기에 대한 대-, 답을 내는데 구글 바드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했던 대답 또 하더라고요. 제주도 이박 삼일은 어쩌고저쩌고 이래. 그래서 왜, 얘 왜 이래? 또 질문했으니까 제주도 이박 삼일 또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질문과 세션에 아직은 충돌이 나나 봐요. 그래서 구글 바드의 질문을 지우고 다시 처음부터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엉뚱한 대답을 해놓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이 캡처를 한 게 한 일주일 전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것이 지금 다시 이후에 제가 테스트를 못 해봤는데 이제 요거 이제 개선되었을 수도 있어요. 어, 계속 실시간으로 우리가 발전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아무튼 지금 현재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문맥상의 나-, 매끄러움은 챗지피티가 제일 낫고, 그 다음에 실제 데이터를 검색해서 찾아주는 건 빙이 낫고, 그러니까 아직 구글 바드는, 어, 바보 수준에서 못 벗어난 것 같은데 혹시 구글 관계자가 있다면 죄송합니다. 어. 아무튼 그런 비교를 해보면서 좀, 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만 나이를 계산하는 프로그램 요것도 했는데 다 프로그램 스타일이 달라요. 하지만 다 기능은 똑같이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혹시나 프로그램을 하는 사람들도 여러 개를 비교해보고 자기 입맛에 맞는 소스 코드를 찾아서 응용을 하면 프로그램 개발할 때도 상당히 속도가 빨라질 것 같아요. 어, 자, 음, 뭐 앞서 얘기했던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책들을 쭉 봤는데 뭐 이런 책들 플러스 뭐 인터넷 기사, 블로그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참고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이천 년도에 오차 역전파라는 그 이론을 가지고 우리 딥러닝의 시대를 연 제프리 힌턴이라는 교수가 이제 대학교에 있다가 이제 구글에 앞서 얘기했던 구글의 에이아이 윤리 파트에서 근무를 했었어요. 어, 그러다가 지난 올, 올 초인가 이제 은퇴를 하면서 뭐 은퇴 인터뷰나 이런 걸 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예전에 논란이 있었던 게 어, 힌턴 교수가 에이아이 기술의 중심에 있는 사람이고, 앞서 얘기했던, 아, 앞서 얘기는 안 했죠. 어, 우리가 노벨상 그러면 최고의 권위 있는 상입니다. 근데 노벨상에는 수학 파트가 없어요. 그래서 수학 파트의 노벨상 그러면 필즈상이 있듯이 컴퓨터 공학의 노벨상 같은 게 튜링상이 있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앨런 튜링의 이름을 기려서 이분이 튜링상까지 받은 그런 분이에요. 음. 근데 이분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어, 자기가 인공지능 이렇게 발전해 가다가 큰일 난다. 인간한테 위협이 된다. 그래서 후회한다라고 뭐 인터뷰했다는데, 이제 이, 요, 지금 제가 올려놓은 요 기사는 그때 인터뷰가 좀 잘못된 거다. 어, 좀 잘못된 거고, 나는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이렇게 발전된다면 뭐 위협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이 기술을 개발한 게 후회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다. 뭐 이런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얘기한 거를 후회한다. 이렇게 이제 기사가 나왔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제 이 제프리 힌튼이라는 분이 어, 에이아이 인공지능, 근대 인공지능에서는 아주 큰 역할을 하신 분이고, 이제 그분의 얘기가 좀 밑에 좀 있으니까 혹시나 시간 되시는 분은 뭐 기사, 뭐 그, 그, 긴 기사는 아니니까 한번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뭐 여기까지 이제 제가 뭐 준비하고, 어, 말씀드릴 것은 끝난 것 같고요. 그래서, 어, 뭐 아주 기술적인 부분도 아니고, 그리고 챗지피티의 다양한 활용법도 아닌데, 그냥 우리가 인공지능이 어떻게 발전되었고 학습이 어떻게 되고 그 학습의 기술이 챗지피티에 어떻게 적용이 되었냐, 자, 이런 부분을 좀 개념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차후에 활용을 하더라도 조금 더 깊이 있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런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 준비된 내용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